조합장 추진위원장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법률사무소 국토의 김조영 대표 변호사입니다. 조합장님하고 추진위원장님이 저희 동영상 강의를 보시는 경우가 있을 텐데 유튜브에서 유튜브에 보실 때 매일 저녁 아홉 시에 들어가 가지고 찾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김조영이라는 이름 세 자를 치시면 저희 채널로 들어갈 수 있는 것도 나오고 최근 동영상도 올라오니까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공부방 오십칠 차 강의인데 조합총회 결의 이렇게 하면 무효가 됩니다 라는 내용에 대해서 일곱 번째부터 열한 번째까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부터 육 번은 지난주에 오십육 차에 했으니까 지나간 강의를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곱 번째, 총회 소집 통지 등기 우편이 반송이 돼요. 왜 반송이 되죠? 등기 우편은 낮에 사람이 집에 있어야만 받기 때문에 낮에 사람이 없는 경우는 우체국 집배원분이 두 번 가가지고 안 내면 반송을 합니다. 그랬을 경우에 일반 우편으로 발송을 또 해야 되느냐? 또 해야 되느냐? 여러분 총회 소집할 때 어떻게 하고 있죠? 일반적으로 일반 우편으로 하고 있죠. 예, 잘하고 계신 겁니다. 과연 해야 되느냐? 안 했을 경우에 무효냐라는 거죠. 이거는 이제 어디를 보냐 하면 조합 정관을 봐야 됩니다. 법령에는 안 나와요. 그래서 조합 정관을 봐야 되는데 금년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법령 해설집에 서울시 조례를 넣는 바람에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도 정비사업 법령 해설집을 보시면 되고, 없어진 분은 홈페이지 들어가 가지고 교재 판매에서 이천이십이 년도 거를 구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표준정관 한번 보겠습니다. 어떻게 되어 있냐 하면 다음과 같이 되어 있습니다. 문제는 뭐냐면, 자, 칠 조를 먼저 보십시오. 칠 조를 보면 권리 의무에 관한 사항의 고지공고 방법이라고 나오는데, 이 내용 중에 중간에 보시면 어, 일 항을 먼저 보겠습니다. 조합원, 조합원의 권리 의무에 관한 사항을 조합원에게 성실히 고지공고해야 한다라고 되어 있고, 이 항은 제일 항의 고지공고 방법은 이 정관에서 따로 정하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다음 각 호의 방법에 따른다. 일. 관련 조합원에게 등기우편으로 개별 고지하여야 하며, 등기우편이 주소불명, 수취거절 등의 사유로 반송되는 경우에는 일 회에 한하여 일반 우편으로 추가 발송한다 라고 원칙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되죠? 조합에서 조합원한테 권리 의무에 관한 사항을 고지공고할 적에는 등기우편으로 개별 고지하고 반송되면 일반 우편으로 일 회에 한하여 또 붙여라 라고 되어 있어요. 이렇게 되면 총회 같은 경우도 어, 또 일반 우편으로 보내야 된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총회 관련된 조문인 이십 조를 들어가면 내용이 조금 틀려요. 어떻게 되어 있냐면 제이 항 내지 오 항의 규정에 의하여 총회를 소집하는 경우에는 회의 개최 십사 일 전부터 회의 목적, 안건, 일시 및 장소 등을 게시판에 게시하여야 하며 각 조합원에게는 회의 개최 칠 일 전까지 등기 우편으로 이를 발송 통지하여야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되죠? 일반 우편 발송 안 해도 되는 것으로 해석될 가능성이 더 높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조금 전에 보신 것처럼 회의 개최 칠 일 전까지 등기 우편으로 이를 발송 통지해야 한다라고까지만 돼 있지, 반송되면 일회에 한해서 일반 우편으로 붙이라라고 안 돼 있잖아요. 왜 그럴까요? 자, 총회 소집 통지 관련 발송은 방금 보신 이십 조에서 따로 정하고 있고 칠 조에도 보면 이 정관에서 따로 정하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이렇게 한다라고 되어 있으니까 총회에 관련된 거는 방금 보신 이십 조에서 따로 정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지역에 따라서 먼 곳에 보내는 경우는 총회 개최일 이후에 내용 증명이 반송될 가능성도 높습니다. 그래서 총회 소집 통지 관련된 것은 일반 우편을 따로 안 보내도 된다라고 되어 있는데 많이 일반 우편을 그냥 보내요. 보냅니다. 저도 일반 우편으로 발송하기를 권해드립니다. 권해드립니다. 왜냐하면 해석상 그렇게 할 수 있지만 또 나중에 판사님이 다르게 해석할 수도 있는 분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반송되는 게 그렇게 많지는 않을 수가 있고, 반송됨으로써 조합원들의 주소지를 한번 파악할 필요성도 있고, 이래서 일단 총회 개최 전에 반송대가 오는 것은 일반 우편 한번 무조건 보내십시오. 그래서 조합정관 해설에도 보면 제가 이렇게 써놨습니다. 제칠 조에는 등기 우편으로 개별 고지한 것이 반송되는 경우에는 일회에 한하여 일반 우편으로 추가 발송하도록 규정되어 있는데, 위 이십 조 칠 항에 의하면 등기 우편으로 발송 통지하도록만 규정되어 있고 반송 시 일반 우편으로 추가 발송하라는 규정이 없다. 따라서 총회의 경우에는 일반 우편을 추가 발송해야 할 의무가 없는 것으로 해석할 여지도 있으나 다툼이 생길 수 있으니 우측의 김조영 변호사 정관안처럼 일반 우편으로 추가 발송하는 것으로 하는 것이 좋다 해놓고 저희 모범 정관안에는 이렇게 써놨어요. 반송된 경우에는 일회에 한하여 일반 우편으로 즉시 발송한다 라고 정관안에 넣어놓으면 다툼이 없어지고, 이것이 결코 어려운 일이 아니기 때문에 조합원들을 위해서도 또 나중에 소송이 붙을 여지가 있는 조합을 위해서도 좋습니다. 그래서 회의 개최 십사 일 전까지 공고를 하고 그 다음에 칠 일 전에 내용 증명으로 반드시 총회 자료를 보내야 되는데 반송이 되면 그냥 일반 우편으로 한 번 더 보내주십시오. 만약에 안 보냈을 경우에 소송이 붙는다고 해서 꼭 무효가 되는 것은 아니지만 판사님에 따라서 다르게 해석할 일도 충분히 있고, 그렇게 해가지고 못 받은 조합원들이 숫자가 많다면, 그죠? 예를 들면 어, 보냈더니만 한 백 장 정도가 반송이 됐어요. 그럼 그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공고를 해봤자 조합 사무실에다가 게시판에다 하고 또 인터넷에 홈페이지 하기 때문에 바쁜 분 못 볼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백 명이라는 조합원은 총회를 하는지도 모를 수가 있죠. 그런데 실제 총회 안건을 총회 당일날 의결해 보니까 찬성과 반대가 팽팽하다. 또는 업체 선정할 때 일 등과 이 등이 근소한 차다. 이러면 만약에 일반 우편으로 즉시 발송해가지고 조합원들이 받았다면 결과가 달라질 수도 있고 업체 선정이 달라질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일단 일반 우편으로 즉시 발송을 하는 게 좋고, 아울러 문자 같은 것도 총회가 언제 합니다. 보냈으니까 못 받으신 분은 조합 사무실 연락하십시오. 이런 식으로 보내놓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만 힘들게 개최해서 의결한 총회가 무효가 되지 않을 수가 있죠. 자, 이해하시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여덟 번째입니다. 조합원 중에 일부에 대해서 소집 통지를 하지 않은 경우에, 어? 이게 있을 수가 있을까? 조합원들 다 있는데 그런 경우에 그냥 보내면 다 보내는 거지. 조합장이 일부러 지 마음에 안 드는 사람 또는 반대파 나올 사람들은 빼고 나머지를 다 보냈다? 있을 수가 있습니다. 특히 어떤 경우에 있을 수가 있죠? 해임 발의 총회 때에는 더더욱 있을 수가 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첫째, 총회 관련된 소집 통지를 반드시 전체 조합원에게 총회 소집 통지를 해야 됩니까? 아니면 내 마음에 드는 사람만 통지하면 안 되느냐? 무슨 소리냐 그게. <laughs> 자, 보시겠습니다. 조합 정관을 보면 다음과 같이 되어 있습니다. 제십 조에 조합원의 권리 의무에 조합원은 다음 각호의 권리와 의무를 갖는다라고 하고 어떻게 됐냐면 총회의 출석권, 발언권 및 의결권. 그러니까 어떻게 되죠? 조합원은 총회에 출석하고 발언하고 의결할 수 있는 기본 권리가 주어져 있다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이걸 통지를 못 받으면 출석권, 발언권, 의결권이 침해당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조합원에게 통지를 하지 않으면 이것에 대한 권리를 침해하는 거기 때문에 무효다라고 얘기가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반드시 전체 조합원에게 총회 소집 통지를 해야 된다는 것은 기본입니다. 내가 원하는 사람한테 통해, 그 뭐야, 통지를 보내가지고 어떻습니까? 어? 뭐, 과반수만 넘으면 되는 거 아니야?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첫 번째 대전제가 반드시 해야 된다. 자, 그래서 두 번째, 일부 조합원에게 총회 소집 통지를 하지 않으면 그 총회 개최 및 의결사항이 무효냐는 거죠. 그 총회 개최 및 의결사항이 무효냐. 종중 관련된 판례가 있는데 일부 종중원에게 소집 통지를 결여한 채 개최된 종중총회 결의는 무효다라는 판결이 있습니다. 따라서 원칙적으로 무효입니다. 무효라는 전제하에서 무효가 아닙니다라는 것을 이제 변호사가 판사한테 얘기를 해가지고 무효가 아닙니다 라고 얘기를 해줘야 돼요. 자, 어떤 경우일까요? 자, 특히 이제 많이 발생하는 경우가 임원 해임 총회 때에 조합이 해임 발의자에게 제공한 조합원 명부 주소지가 정확치 않은 경우가 있어요. 왜냐하면 조합장이나 임원 입장에서는 자기를 해임하려고 총회를 개최하는데 그 총회 개최 통지를 하기 위해서 조합원 명부를 달라 이러면 정확한 거를 줘야 됨에도 불구하고 사람 마음이라는 것이 옛날 거 주고 싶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옛날 거를 주게 되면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에 따라서 형사처벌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도정법 위반으로 백만 원 벌금 받으면 해임되나 백만 원 벌금 받아가지고 자격이 발탁되나 똑같은 결과가 벌어져요. 그러나 그 당시 마음으로는 좀 정확하지 않은가. 그냥 옛날 거 슬쩍 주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해임 발의자들이 계속해서 보내면, 보내면 그 주소가 조합으로 받은 게 틀리기 때문에 도달이 안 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경우는 그 해임 발의자가 고의적으로 통지를 안 했다고 볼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소집 통지가 누락된 숫자 등을 계산해 보니까 그 숫자가 총회 결과에 영향을 줄 정도가 되지 않는다면 총회 결의가 무효가 되지 않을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이거는 변호사님이 얼마나 재판장님한테 좀 어필을 해서 설득을 시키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죠. 예를 들면 조합 임원들 해임 안건을 올렸더니만 거의 한, 한, 한 칠십 퍼센트가, 칠십 퍼센트가 해임이다 라고 했는데 통지가 안 되는 것은 조합장이 준 명부상의 주소 잘못으로 인해 가지고 한 오 퍼센트 정도가 도달이 안 됐다. 주소지가 잘못됐다. 그래서 이거는 누락됐다라고 하면 이 사람들이 제대로 해가지고 참석을 했다 하더라도 결과에 영향을 줄 정도가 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무효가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일부 조합원한테 총회 소집 통지가 누락되면 무효다라는 전제하에 유효라고 볼 수 있는 사정을 주장을 해서 그 총회 결의가 유효하다는 것을 이제 재판장님한테 어필을 해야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참조하셔가지고 제대로 된 통지 도달될 수 있는 장소, 주소지를 제공을 해야 될 것입니다. 자, 그럼 아홉 번째입니다.
조합장 직인 없는 서면결의서 또는 선거관리위원장 직원이, 직인이 없는 선거용 서면결의서는 무효냐. 현장투표도 마찬가지예요. 무슨 얘기냐면 조합장 직인이 찍히지 있지 않는 서면결의서, 그러니까 밑에다가 누구누구 조합 기중 이래가지고 이제 도장을 찍는, 그죠? 그래서 서면결의서를 이제 배부를 하던가, 또 현장투표에 현장투표 용지에다가 직인을 이렇게 찍어놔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조합 정관에 직인을 찍으라고 돼 있는데 직인이 안 찍히고 실수로 이렇게 돼 있는 경우도 있죠. 그랬을 경우에 그 다 무효로 하냐. 소송하다 보면 꽤 많고, 소송하다 보면 실수로 직인을 안 찍어 보내는 경우도 있구나 라는 것도 실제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여기에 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합의 업무 규정 또는 선거관리 규정이 있죠. 여기에 일반 서면결의서나 현장투표기는 조합장의 직인을 찍고, 그 다음에 선거 관련 서면결의서나 현장투표용지는 선거관리위원장의 직인을 찍도록 규정되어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규정되어 있는 경우. 근데 이렇게 규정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일부 서면결의서나 현장투표용지에 직인이 누락됐을 경우에 그 서면결의서나 현장투표용지는 무효냐 하는 거죠. 순수하게 이건 고의적으로 더 집어넣은 게 아닙니다. 순수하게 업무를 하다 보니까 착오로 도장을 찍다가 잘못해서, 예, 도장을 찍다가 예, 이랬을 경우가 실제 생겼고 실제 제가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무효냐는 거죠. 자, 어떻습니까? 이거는 실수로 일부 또는 전부가 직인이 누락됐다 하더라도 서면결의서 제출자 본인이 작성된 것이 맞으면 유효하다고 해줘야 된다는 게 상식이지 않습니까? 어, 실수는 조합 일본의 사람이 잘못해놓고, 의사결정은 내가 분명히 한 게 맞는데, 맞는데 이게 무효라 그러면 난 뭐냐? 조합원 입장입니다. 난 뭐냐? 이건 상식이 안 맞지 않느냐 라는 거죠. 자, 그래서 현장 투표 용지는 이제 이름이 안 적혀져 있어요. 서면결의서 같은 경우는 보면 내는 사람의 이름이 홍길동 적혀 있고 썼어요. 그 다음에 자기 직인도 찍고 다 했어. 지인, 무인도 찍고 조합원의. 근데 마지막 밑에 하단에 조합장 직인이 안 찍혀 있다고 해서 내가 실제 작성하고 어떻습니까? 어? 무인까지 찍어서 낸 게 무효다라고 할 수는 없는 거죠. 이런 경우는 유효. 그 다음에 현장투표용입니다. 현장투표용지는 홍길동 이름이 적혀 있지 않아요. 내는 사람이. 비밀투표 비슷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현장투표용지에는 그냥 현장에서 받아가지고 일, 이, 삼 번 찍어가지고 그냥 집어넣습니다. 근데 보니까 일반 안건에 조합장에 직인이 찍혀 있지 않고, 또는 선거관리와 관련된 선거용 현장투표용지에 선거관리위원장 직인이 없어. 이 다 무효다. 지금 다 빼버리라.
근데 실제 까보니까 현장 투표에 참석한 사람 숫자하고 실제 나온 그 직인이 찍혀 있지 않은 현장 투표 용지를 다 합치니까 거의 비슷하다. 왜 비슷하다 그러냐? 기권한 사람도 있으니까 거의 비슷해가지고 현장 투표자들이 투표를 한 것이 맞다라고 볼 여지가 충분히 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죠? 그럴 경우도 유효하는 거죠. 자, 조합장님하고 추진위원장 보시면 이제 이것이 사건을 조합으로부터 의뢰받은 변호사가 이제 변론해 나가는 변론의 방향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걸 미리 알고 있으면 이쪽 방향으로 변론을 해가지고 유효하다라고 하는데, 이걸 모르고 있으면 이제 그냥 상대방이 직인이 안 찍으시면 무효다라는 데 반박을 못하는 거죠. 그래서 조합장님께서 이걸 하, 딱 잡고 있다가 아, 실수로 누락됐다 하더라도 이건 뭐 다 맞지 않느냐. 맞죠? 그러니까 현장 투표 그 개표할 적에 다 유효표를 해가지고 해라. 나중에 소송 걸리면 내가 책임질게. 뭐 이런 식으로 하실 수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자, 그 다음에 열 번째입니다. 해임 발의 대표자가 두 명인데 그중 한 명만이 해임총회를 소집한 경우 어떻게 되냐. 이것도 어이 뭐 이런 경우가 있어? 있지만 실제 있습니다. 실제 제가 또 소송도 해봤고, 왜냐하면 해임 발의를 두 명으로 해가지고 다 해가지고 올렸어요. 그런데 그 중에 한 사람이 돌아서 버렸어요. 꼭 저쪽에 넘어갔다라기보다도 아 이걸 꼭 해임시켜야 되느냐, 해임시켜야 되느냐. 저는 그런 거 봤습니다. 어, 조합장님이 지금 잘못하고 있는 건 맞는데 이 조합장을 해임시키면 더 나쁜 사람들이 올 것 같다는 거죠. 예. 실제 해가지고 해임 발의를 해보니까 해임 발의하는 사람의 그 꿍꿍이가 더 나쁜 사람들이라. 그래서 나는 하다가 중간에 그만두려고 한다. 그래서 내가 해임 발의 총회를 소집 안 한다. 이런 게 실제 있습니다. 그래서 이랬을 경우에 해임 결의를 당한 사람 입장에서는 해임 발의자 두 명인데 한 명만 해임 총회를 소집했으니까 무효다라는 주장을 할 수가 있느냐는 거죠. 그랬을 경우에 법원이 무효다라고 판결을 해줄까요? 안 해줄까요? 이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어, 대법원 판결은 총회의 소집권자인 공동대표 중의 일 인이 나머지 공동대표자와 공동하지 않은 채 단독으로 총회를 소집하였다 하더라도 특단의 사정이 없는 한 그 총회의 결의가 부존재라거나 무효라고 할 정도의 중대한 하자라고 볼 수는 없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대표자를 선정하는 것은 절차를 대행해달라는 것이지 조합원들의 해임 발의한 조합원들의 의사를 무시하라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조합원들은 전부 다 두 명이서 합심해가지고 총회 발의를 해달라라고 해가지고 조합원 십분의 일 이상 또는 일반 안건의 경우는 오분의 일 이상이 해가지고 대표자를 세웠더니만 지네들끼리 다퉈가지고 한 사람만 했다. 그렇기 때문에 무효다 그러면 그럼 발의한 우리는 뭐냐? 총회 소집 요구 요청한 이 우리는 뭐냐? 이런 내용이 이제 될 수 있는 거죠. 상식적으로. 그래서 일단 일 인이 발의를 해가지고 총회 소집을 하더라도 거기서 결의가 됐다면, 됐다면 제대로 조합원들 의사를 반영한 것이다 라고 볼 수 있다는 게 대법원 판결 입장이고 당연히 맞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특단의 사정이 없는 한이라는 게 뭘까요? 특단의 사정이 없는 한. 특단의 사정이 있으면 무효라고 볼 수 있는 게 있다는 얘기죠. 어떤 경우가 있을까요? 특단의 사정. 만약에 해임 발의를 했는데 해임 발의를 하고 난 다음에 보니까 아니더라. 해임 발의를 하면 조합장하고 임원들도 나름대로 소명을 합니다. 이 해임 발의 사유가 무효다. 이건 잘못됐다라고 했는데 처음에는 해임하자는 사람 입장에 얘기만 들어가지고 그렇게 했다가 나중에 반박하는 걸 보니까 아, 우리 측이 잘못된 것 같아. 예, 그래가지고 해임 발의한 거 나 취소시켜 주십시오 라고 말도 하고 해임 발의한 거 나 빼주십시오 해가지고 서면도 보내고 철회서도 보내고 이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한 사람은 거기에 맞다 해가지고 소집을 안 하고 있는데 나머지 강경파 한 사람이 많은 그 해임 발의서 낸 사람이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지가 먼저 해버렸다. 그랬더니 뭣도 모르는 다른 조합원들이 와가지고 그냥 해임을 시켜버렸다. 이렇게 됐을 경우는 어떻게 되느냐는 거죠. 그런 상황들을 고려해가지고 법원이 이제 판단을 할 수 있는 특단의 사정이 될 수가 있는 그런 내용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 만약에 해임을 당했을 경우에 이런 사정이 있으면 이걸 가지고 소송을 걸어가지고 이리이리한 사정이 있기 때문에 이건 무효다라는 것을 이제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늘의 이제 마지막 조합장이 궐위가 됐어요. 만약에 사표를 내든지 뭐 아니면 궐위가 됐는데 궐위되었다고 이사가 총회 소집을 했습니다. 이것도 실제 있느냐? 이것도 저도 실제 해봤습니다. 예. 그냥 이사가 총회 소집했어요. 몇 명. 왜냐하면 조합 정관을 보면 조합장이 거래되었을 경우에 그 다음에 직무대행자를 누구로 한다 돼 있는데 그게 이제 만만치가 않고 복잡하고 막, 막 서로 안 하려고 이랬을 때 그냥 이사 총회 소집을 해가지고 한 경우에 가능한지 여부를 따지는 거예요. 여기도 대법원 판결이 있습니다. 재건축조합의 대표권은 조합장한테 있고, 그래서 재건축조합, 재개발조합의 법인 등기사항 전부 증명서, 우리 흔히 얘기하는 법인 등기부 등본을 발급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보면 어떻게 되어 있죠?
이사들에게는 대표권이 없고 조합장한테만 대표권 제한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대표권이 조합장한테만 있다고 표시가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조합의 대표권은 조합원한테 등기부에 기재되어 있습니다. 대부분. 그래서 재건축 조합의 대표권은 조합장에게 있고 이사들에게는 없으므로 조합장이 궐위되었다고 하여 이사들은 조합의 대표권이나 총회 소집권을 가지지 못한다. 그래서 조합장이 결의됐다고 했는데 바로 이사가 총회 소집을 해가지고 뭔 안건을 하면 어떻게 되죠? 무효다는 거죠. 그래서 조합장이 사표를 냈다 하더라도 다음 조합장이 선출될 때까지는 그 사표 낸 조합장한테 대표권이 있고, 해임이 됐다 하더라도 다음 조합장이 선임될 때까지 그 해임된 조합장이 대표권이 있습니다. 단 없는 경우가 있죠. 어떤 경우입니까? 그 경우는 지금 생각하실 수 있겠습니까? 어떤 경우죠? 직무대행자를 선출했을 경우. 그 경우는 이제 새로운 사람이 선출되지 않더라도 직무대행자를 선임하면 그 직무대행자가 조합의 대표권을 가집니다. 그런 경우 빼고는 바로 조합장이 결의되었다고 하여 이사가 총회 소집을 한 경우는 안 된다, 무효다 라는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자, 법률사무소 국토의 홈페이지에 들어오면 여러 가지 내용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비사업 관련된 거를 이것 말고도 어, 조합장님이 일 강부터 칠 강까지 다 보셔야 돼요. 소문 특히 다 보셔야 되기 때문에 꼭 이 부분도 보시고 오늘 공부한 내용은 십일 강좌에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 쯤 강의 월요일 날 오후 다섯 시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